안녕하십니까. 개인회생위원 법원 출신 법무사 남태용입니다. 오늘은 사백팔십만 명 다중채무자가 개인회생을 반드시 신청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개인회생제도는 재정적 어려움으로 파탄에 직면한 성실하지만 불운한 채무자와 채권자 등 이해관계인의 법률관계를 조정하여 채무자의 효율적 회생과 채권자의 이익을 도모하기 위하여 만든 제도입니다. 채무 초과 상태에 있는 채무자가 자신이 부담하고 있는 현재 채무를 상환할 능력이 없는 경우 조기에 선제적으로 과감하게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현재의 부채를 법률이 정한 절차에 따라 조정하고 최종적으로 면책을 받아 부채의 늪에서 벗어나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부채가 일억 원인 경우 특별한 재산이 없거나 고소득자가 아닐 경우 보통 일반인이 저축하여 일억 원의 채무를 변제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결국 일 금융권에서 이 금융권으로 부채의 규모가 점점 늘어나 대부업체, 사채까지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현명한 채무자라면 일 금융권 상황에서 자신의 재산과 채무를 종합적으로 파악하여 채무 초과 상태에서 벗어나기 어렵다고 판단되면 조기에 개인회생제도를 이용하여 갱생의 길을 찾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시적으로 연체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 금융권에서 이 금융권으로 돌려막기를 시도합니다. 최종적으로 대부업체, 사채까지 가는 과정에서 채권자들로부터 추심을 받는 힘든 생활을 하다가 결국에는 개인회생 신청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대부나 사채까지 가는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치지 마시고 그 이전에 자신의 재산과 소득, 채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하여 채무자 회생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개인회생제도를 선제적으로 이용하여 부채의 늪에서 벗어나 갱생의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개인회생의 가장 큰 장점은 변제계획 인가결정에 따라 원금 및 이자가 크게 탕감된다는 것입니다. 월 소득에서 최저 생계비를 공제한 금액, 즉 가용소득을 기본적으로 삼 년간 변제하면 총 채무의 구십 퍼센트까지 탕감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변제계획안에 따라 월 변제금만 매달 잘 납부한다면 빚을 지기 전에 일상생활로 돌아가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개인회생 여부와 진행 과정은 오직 채권자와 채무자에게만 통보되고 비밀리에 진행되며 채무자 본인이 개인회생에 대하여 알리지 않는 이상 가족 및 지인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은 개인회생을 하는지 모른 채 진행이 됩니다. 또한 가족들에게 어떠한 불이익도 가지 않으며 재직하던 직장에도 통보가 되지 않기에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다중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조기에 해야 하는 이유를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